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학입니다. 교과서와 연필을 준비하고 시청해주세요. 이 단원 약수와 배수. 이번 시간은 단원 도입 시간입니다. 교과서 이십육 쪽부터 이십칠 쪽을 펼쳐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번 단원에서 배워볼 내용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교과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아이와 여자아이가 초록색 그리고 노란색 톱니바퀴를 보면서 대화를 하고 있어요. 해의 이름이 어떻게 지어졌는지 그리고 해의 이름은 어떤 규칙으로 바뀔지 서로 궁금해하고 있는데, 초록색 톱니바퀴는 십 단이라고 적혀 있어서 톱니의 수가 열 개고 노란색 톱니바퀴는 십이 지라고 되어 있어서 톱니의 수가 열두 개입니다. 톱니바퀴 두 가지가 돌아가면서 서로 맞물릴 때, 즉 만날 때 그 해의 이름이 된다라는 게 있는데, 이번 단원에서 배워야 하는 내용들을 다 학습한 다음에 도전 수학에서 해의 이름이 어떻게 지어진 건지, 어떤 규칙으로 바뀔 것인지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교과서의 그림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교실을 위해서 바라보고 있는 그림이에요. 도미노를 하고 있는 친구들도 보이고 카드놀이를 하고 있는 친구들도 보이고 수막대를 어떤 곳에다가 차근차근 넣고 있는 친구들도 보이고 있어요. 이 상황들을 이용해서 이번 단원에 배울 내용을 한번 학습해 볼 예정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약수, 공약수, 최대 공약수, 배수, 공배수, 최소 공배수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를 배워볼 거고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볼 예정입니다. 오늘 수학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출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요.